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.
닭살, 닭살 돋았어, 완전히.
그러니까.
야, 내가 어제 저녁에 과학실에서 거울을 보면서 춤을 췄거든?
어.
근데 오늘 아침에 과학실에 가보니까 거울이 없는 거야!
어, 그거 귀신이랑 같이 춤춘 거 아니가?
아, 얘들아, 얘들아. 그리고 너희 머리 감을 때 평소보다 머리숱이 풍성하게 느껴질 때 있지?
어, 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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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.
그거 귀신이 천장에 거꾸로 매달려서 귀신 머리 같이 감는 거래!
야, 야, 야. 나도 어제 공부하러 도서관에 갔거든.
어.
근데 저 뒤에서 어떤 예쁜 여자애가 음. 팔을 이렇게 개고 음. 이렇게 하고 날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고. 열두 시가 돼서 집에 가려고 하는데도 계속 팔을 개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더라고.
어.
내가 이상해가지고 책상 밑을 쳐다봤다.
어. 어. 근데 다리가 없더라고.
근데 그 여자애가 계속 이렇게 날 쳐다보면서
어.
야야야야, 시끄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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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아, 불은 또 왜 끄고 있냐? 야, 왜 이렇게 시끄러? 얘는 왜 또 기절해 있어? 깨워 깨워. 아, 야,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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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 과학실에 귀신 있어요, 귀신.
네네네네. 저는 어제 머리 감는데 귀신 봤어요.
야, 야, 말 같지 않은 소리들 하지 마, 임마. 귀신이 어딨어? 다 미신 아니야. 야, 니들 정신 상태가 썩어 빠졌으니까 헛게 보이는 거 아니야? 시끄러, 야, 책상 똑바로 앉아. 수업 준비해.
야, 아무리 생각해도 귀신이 있는 것 같은데.
그래.
진짜, 진짜 나도 봤다니까.
그래. 어. 아니 근데 발가락쌤 맨날 자기 말이 맞다 그래.
아, 그래, 완전 나 꼰대다, 꼰대. 짜증나. 그러니까. 야,
좀 있으면 할로윈이잖아.
어.
우리 분장해서 발가락쌤 놀래키는 거야.
어, 좋다, 좋다.
대박, 대박.
아, 모모귀신 분장 오랜만에 했더니 이 정도 분장이면 내가 일 등이겠지? 어, 근데 애들 언제 오노? 빨리 오지. 아, 왜 이리 안 오노?
아, 깜짝아. 누구고?
난 직쏘다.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
아, 두순이구나. 빨리 벗어라.
뭐?
야, 빨리 써라. 이게 더 무섭다.
아, 왜 뭐가 무서워?
니 거울 봐라. 진짜 무섭다. 빨리, 빨리 써라고.
야, 네 얼굴이 더 무섭거든. 야, 야, 네 가면이 더 웃기거든, 바보야.
빨리 써라.
싫어. 이쁘기만 하고만 왜?
써보라 진짜로.
자.
야, 이거 무슨 소리고?
어, 어, 좀비다, 좀비.
야, 좀비한테 물리면 감염된디.
정말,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어, 어떡해.
야, 도망가자, 도망.
도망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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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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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염된 거야? 오, 대박. 와, 와, 대박. 어, 어, 얘들아, 그럼 나는 입술 물어주라. 음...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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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안 와, 일로 안 와? 이게 진짜 이것들이 빨리 와! 아, 빨리 와, 이것들아! 이게 진짜! 야, 진짜! 아, 왜 놀려? 야, 대박이다, 진짜.
재밌다, 재밌어.
내 담당이야.
야, 이거 두더지 아니고 입술 괴물이야! 도망가! 도망가!
아유, 아우. 음, 도리토스 스멜. 아, 근데 하필 오늘 같은 날 당직이네. 아, 오늘 모모랜드 직캠 촬영하러 가야 되는데. 아, 뭐야. 벌써 열두 시야? 아유, 순찰하러 가야겠다. 아유, 지겨워, 이거. 나오지, 이거. 아유, 순찰하러 가야지. 아, 지겨워, 지겨워. 아유, 이 당직은 왜 쓰는 거야? 아, 지겨워 죽겠네. 아, 잠이나 자고 싶다. 아, 아, 조용하구만, 학교는. 아, 뭐 애들은 귀신 있다 그래. 뭐 조용하구만. 아유, 몇 번을 더 돌아야 되는 거야. 쥐새끼 한 마리 안 보이는구만. 아, 아, 신라의 밤이여, 빠밤 빠바바밤. 아무것도 없어요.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내 친구답기에 나는 다 뭐야? 뭔 소리야 이거? 어, 이거 헛게 들리네? 어, 어, 뭐야? 어, 어! 뭐지? 여긴가? 저기요. 누구 없어요? 없는데? 뭐지? 여긴가? 저기요. 누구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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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뭐야. 아, 누가 이런 걸 갖다 놔가지고. 아이, 아이, 아, 괜히 쫄았네. 아, 어휴, 빨리 돌고 가야겠다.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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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계십니다. 아, 아직도 있어.
아, 쌤 겁쟁이네.
아, 아, 무서워. 여기 숨어야겠다. 아, 어, 여기 숨어야겠다. 어, 어. 아, 아, 뭐야, 좀비야? 아, 좀비가 왜 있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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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못 쫓아오겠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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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좀 쉬어야겠다. 아, 아,
난 직소다.
아, 직소.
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
아, 싫어. 무슨 게임.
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면 내보내줄 것이고 못 맞추면 어마무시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야.
아, 어떻게 문제 맞춰야 돼, 문제.
지금부터 문제를 내겠다. 다음 음성을 듣고 집에 방문한 사람이 누군지 맞추시오. 누구야?
이걸 듣고 어떻게 맞춰? 뭔 소리야? 어떻게 맞춰?
문제를 못 맞췄군. 어마무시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야.
아, 어떻게 무슨 대가야? 넌 뭘 지킨다는 거야?
발가락쌤, 발가락쌤. 아, 발가락쌤 기절했네.
아, 진짜 오늘 너무 재밌다. 얘들아, 내일 발가락쌤 얼굴 볼 생각하니까 너무 웃겨.
그러니까. 야, 발가락쌤 귀신 안 믿는다더니 제일 무서워하더라.
그러니까.
진짜 진짜.
야, 오늘 완전 통쾌했어.
어.
복수 성공!